안녕하세요, 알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저는 지금 베트남 경기도 다낭에 와 있고요. 지금은 장미송이 미스터리 건우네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온 지도 지금 일주일이 넘었어요. 일주일이 넘었고 아주 사육당하듯이 그렇게 잘 먹고 잘 쉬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살도 좀 붙은 것 같고 여행 가기 전에 다낭에서 한 달 살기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건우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갈 곳은 어디냐? 오늘은 이제 보통 관광객들이 접근할 수 없는 그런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해요. 물론 이제 오토바이 렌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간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다낭의 원숭이를 한번 보러 갈 겁니다. 이쪽 선짜군 미스터리 가게가 있는 선짜군 위쪽에 선짜 전망대라든지 아니면은 해변 도로가 있어요. 해변 도로 쪽 아니면은 선짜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 쪽에 원숭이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또 제가 원숭이 있는 곳을 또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승진이랑 같이 갔었던 건저 원숭이 마을, 그리고 냐짱 원숭이 섬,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다낭에도 그렇게 집단적으로 생활을 하는 원숭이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원숭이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관광 오시는 분들은 오토바이 타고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오토바이 빌리셔서 오토바이 여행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드라이브 코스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선짜 전망대 같은 경우에는 아주 view가 이쁘다고 합니다. 물론 뭐 구름 낀 날은 보기 힘들다고 하는데 하여튼 오늘은 또 날씨가 좋은 편이니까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서 멋진 다낭의 전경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기 전에 원숭이들 줄 과자나 뭐 과일 같은 거 있으면 좀 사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낭 원숭이 보시러 가시지요. 오토바이는 잘 고쳤고 오늘 또 테스트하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원숭이 줄 과자도 좀 사고, 과일 같은 게 있나? 바나나 있네, 바나나.
Xào giờ thấy cây nguyên rồi nè. Lắc tay kìa.
좋아하겠네. 감자칩? 감자칩도 두 개? 아따, 오랜만에 또 오토바이 타네. 가봅시다. 기름도 좀 넣고. 남쪽?
아, 기름 진짜 오랜만에 넣는 것 같아, 기분이. 와, 미키 비치. 확실히 한낮에는 사람이 없어요. 약간의 서양인들, 베트남 사람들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확실히 중부 최고의 해변 도시이기 때문에 호텔들이 엄청 많습니다. 가격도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다른 해변 도시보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다낭 진짜. 야, 전에 갔었던 영흥사도 보이고 저쪽 길로 이렇게 쭉 가보면은 원숭이가 많이 몰려있답니다. 앞에 해수관음. 와, 여기가 영흥사라는 곳입니다. 다들 아시겠죠? 하도 많이 오셨으니까. 영흥사를 지나면은 도로가에 원숭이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해요. 진짜로 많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그리고 또 전망대 쪽으로 이동을 할게요. 아, 영흥사 앞에 쫙 다낭 풍경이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영흥사 들어가는 입구죠. 여기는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길이 좋아서 이렇게 자전거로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다낭의 멋진 해변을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베트남 친구들도 많이 이렇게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다낭의 모습. 이거는 좀 희귀한 그런 원숭이로 알고 있는데 사육도 안 된다고 해요, 이 원숭이는. 와, 여긴 뭐냐. 와, 진짜 멋있네요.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기가 막히네 정말. 거진 다 온 것 같은데 원숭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원숭이는 어디 숨어 있는 것인지. 원숭이는 안 나오고, 원숭이 뭐야 이거, 조각상? 이것만 잔뜩 있어. 그리고 실제로 이곳이 도로 이름이 뭐 원숭이 루프라고 하네요. 원숭이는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원숭아 어디 갔을까? 한 마리도 없어. 아니, 띠드가 컴드가 여기로 또 못 들어간다고 하네. 아니, 원숭이가 <laughs> 난다고 왔는데 원숭이가 한 마리도 없어요. 뭐 다 소풍 갔는가? <laughs> 진짜 한 마리도 안 보여요. <laughs> 원숭이가 안 보이는 관계로 전망대 쪽으로 가보겠어요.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가다가 보이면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는 입구 같습니다.
아, 스쿠터로는 또 못 들어간다고 써있네요. 이런 기어있는 오토바이는 되는데 셋 따이가는 안 된다고 써있어요. 오실 분들은 참조하시고 오토바이 빌리실 때 수동으로 빌리셔야 된다는 거. 거리상으로는 한 10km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 방금 원숭이가 보였는데 도망갔어요. 여기 원숭이들. 안녕. <laughs> 도로에 이렇게 원숭이들이 있네. 꼬불꼬불 산길에 레이더 기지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이런 데서는 드론 촬영이 안 되겠죠. 이런 산을 한 20분 정도 올라가야 돼요. 원숭이는 안 나오고, 씨, 염소들만 이렇게. <laughs> 염소라도 탔으니 다행이네요. 디드. 야야야. 정상 위에는 막혔다고 돌아와야 된다고 하네요. 정상까지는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스쿠터는 못 올라가고 기어있는 오토바이만 가능하다는 거. 야, 여기를 걸어서 올라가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렇게 왔는데도 원숭이가 없다고? 완전 악어네. 원숭이 찍으러 왔다가 애들이 겁이 많아요. 여기 원숭이들이. 건저나 냐짱 원숭이 섬에 있는 원숭이들과는 다르게 겁이 엄청 많네요. 이런 레이더 기지들이 있어요. 군사시설. 어떻게 한 마리도 없냐, 씨. 많다고 해서 왔는데, 씨. 아, 저렇게 차로도 들어올 수 있는가 봅니다. 그랩 같은데 차로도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랩 잡으셔서 선짜전망대 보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아따, 오르막이 심하니까 차도 못 올라가고. 아우, 여기구나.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제가 끝 있어요, 다. 이곳이 이제 전망대고, 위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오면서 아쉽게 원숭이는 못 봤지만 그래도 전망대 왔으니까 구경은 해야죠. 많이 걸어야 되나? 다행히 조금만 걸으면 되네요. 와, 선짜전망대에서 보는 다낭 시가지. 와, 장기 두고 계시네. 반대편에는 지금 해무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 바다가 있습니다.
원래는 저쪽으로 또 내려갈 수 있는데 지금 뭐 산사태나 아니면은 이런 군사시설 때문에 통행을 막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아까 원숭이 볼 뻔했던 거기가 나오는데, 와, 이제 전망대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는 길에 원숭이가 있으면 원숭이한테 바나나 주고 그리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숭이가 제발 나와야 될 텐데 도망다니느라고 바빠가지고 목말라서 뭐 한 잔 마시고 내려가야겠어요. 뭐 박스요. 계단 개달아. Bao nhiêu? Ba chục à?
30.
Come on.
Cảm ơn.
천천히 내려가면서 원숭이 나올 때까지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 아, 씨, 아쉽네 진짜. 원숭아 어디 갔니? 원숭아 놀자. 원숭아 어디 갔니? 아까 걸어오시던 여성분 여기까지 오셨네. 아름다우시네. 모셔다 드리고 싶다. 아따, 많이 아쉽네요. 아까 보였던 염소도 안 보여요. 내려오면서 양이나 좀 찍어볼까 했는데 양들도 다 퇴근했네요. 이제 집으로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내 원숭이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꼭 뭐 이렇게 막 바나나나 과자 준비해서 오면은 안 나타나고, 이런 거 없을 때는 꼭 나타나갖고, 하여튼 아쉽네요. 원숭이 찾았어요. 원숭이 가족들이 있습니다. 여기 저 앞에도 있고. 함께 움직이죠? 새끼 원숭이들도 있고. 일로와. 다 먹어. 못 먹은 애들, 못 먹은 애들. 어떻게 또 내려와서 만나냐 다. 아유, 애기 원숭이도 있어. 하여튼 어렵게 원숭이는 만났네요. 만나기는. 오늘의 선짜전망대 원숭이는 여기까지. 빠염.